오늘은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는 교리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 여러분, 교회 그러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먼저 떠오르겠습니까? 성경책, 하나님, 어, 기도, 찬송. 그래요. 이게 정상적인 거죠. 올바른 생각이에요. 근데 우리가 길을 가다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은 문득 이렇게 해요. 나 돈 없어요. 아니, 예수님 믿으라고 했는데 뭐라고요? 나 돈 없어요. 왜 그런 말을 할까요? 교회 가면 헌금 내는 줄 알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교회 우리도 헌금 내죠. 어, 하나님께 헌금을 내서 그 돈을 교회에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니까. 근데 사람들이 교회 가면 무조건 돈만 내는 곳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교회 그러면은 놀러 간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교회 가면은 특히 어린 아이들은요, 친구들은 먹을 거 주니까, 과자를 주니까 교회 가면 일요일날 과자 준대. 그걸 생각하고 교회 나온 친구들도 있어요. 목사님 어렸을 때도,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만큼 어렸을 때 막 이제 주일학교 어떤 교회에서 홍보를 해요. 예수님 믿으라고, 또 여름 성경학교 있다고 오라고, 재미난 일이 있다고. 그래서 가요. 그러면은 맛있는 거 주긴 하더라고. 과자도 주고 떡볶이도 주고 맛있는 거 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고서 친구들이 교회에 가서 막 그것만 오늘은 뭐 안 줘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지금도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요즘 아이들은 뭐 교회 가면 뭐해? 집에서 게임이나 하고 재미난 티비도 보고 어, 이러지 뭐 놀이동산 가고 그러지 뭐, 그런 친구들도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근데 많은 친구들의 생각은 교회 가보면, 가면 먹을 거 줘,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만큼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교회를 왜 가는가? 교회의 의미와 목적이 뭔가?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돼요. 사람들이 그러한 부분을 잘 배우지 못하고 듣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만의 생각으로 난 그런 교회 몰라, 나 가기 싫어, 돈만 내는 것, 뭐 먹을 거 준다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 많아요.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교회 가면은 남학생들, 여학생들이 있으니까 같이 만나서 여자친구 사귀러 가야지, 이런 친구들도 있더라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돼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거든요. 우리 친구도 오늘 예배당에 이렇게 나왔지만 우리 친구들을 왜 나왔어요? 그냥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가 가라고 하니까 교회에 가서 그냥 뭐 하나님 말씀 듣고 뭐 하라고 그래서 억지로 나온 친구들이 있어요. 아우, 더 자고 싶은데, 피곤한데, <laughs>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더 자고 싶은데.
이거는 올바른 생각이 아니죠. 오늘 교회가 무엇인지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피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의미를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생각해 볼 거예요. 하나는 눈에 보이는 거고 하나는 눈에 안 보여요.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를 목사님이 두 가지로 오늘 설명을 할 거예요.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교회 모든 것을 예수님 발 앞에 다 두셨다라고 합니다. 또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다 머리가 되게 해주셨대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세요. 목사님 머리 있어요, 없어요? 머리 있죠? 머리가 있고 몸은 어때요? 몸이 있고 팔도 있고 다리가 있단 말이에요. 얼굴에는 또 뭐가 있어요? 눈, 코, 입, 귀가 있네요. 어, 눈썹도 있고요. 머리카락도 있고. 그렇죠? 손에는 팔만, 팔만 있나요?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손가락도 있잖아요. 그렇죠? 발도 발가락도 있고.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 자, 쉽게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자, 보세요. 예수님은 머리시고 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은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머리, 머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몸, 몸. 예수님의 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도 머리가 있고 몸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예수님도 머리가 있고 몸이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머리시고 우리 모든 믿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반복했어요. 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을 찾아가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두 가지 말한다고 그랬죠. 뭐였어요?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 첫 번째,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말씀을 우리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된, 몸된 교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피를 흘리셨어. 그 죄 때문에 죽으시고 땅에 묻히셨다가 다시 어떻게 하셨어요? 일어나셨어요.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다 오늘 우리가 찬송 부른 것처럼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죠. 자, 그 순간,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가 주님의 몸 안으로 한 몸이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몸이 되는 순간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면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몸이 된다? 예수님을 믿으면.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의 몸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몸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믿는 자들의 이야기. 물론 몸으로 이렇게 보이지만 믿는 사람을 지칭을 하는 것이니까.
또 하나는 에베소 사 장 사 절 가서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가서 읽을게요. 시, 어, 찾아서 읽어야 되는데. 시작. 너희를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것 같이 한 몸과 한 성령이 있고, 예, 그리스도 안으로, 성령님 안으로 우리가 하나가 된 한 몸이 됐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이 예수님은 뭘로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머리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뭘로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몸으로. 그래서 이 몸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령님이 한 몸으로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다, 거듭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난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몸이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한 구절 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설명한 것 중에 그 내용이 여기 담겨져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시작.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과 같기 때문이라. 그분은 그 몸의 구원자시니라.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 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머리가 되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 그래서 몸, 머리와 몸이 이렇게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구절만 더 찾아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예요. 길죠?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자, 목사님이 설명한 몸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한 몸 안으로 들어왔고 성령 안으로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그 주님의 몸된 교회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서희가 주님의 몸된 교회고, 명찬이가 주님의 몸되고, 현서가 주님의 몸된 교회고, 현지가 주님의 몸된 교회고, 지원이도 주님의 몸된 교회고, 믿는 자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된 거라. 그래서 몸은 한 지체가 아니고 여러 지체가 있대요. 자, 이제 여기 중요한 겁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우리 몸이 이 몸뚱이 하나예요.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눈, 코, 입도 있고 다 지체가 있대요. 물론 머리 부분이지만 사람에게 이렇게 지체가 여러, 이걸 지체라고 하는 거예요. 지체. 하나가 아니라 여러 지체가 있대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얼굴을 깨끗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아니, 물론 그걸 하는데 그거를 비누로 씻어주는 것이 뭘로 해요? 발로? 그 뭘로 할까? 그렇죠. 우리 몸은 각 부분별로 다 아름다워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연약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자, 얼굴을 닦아주려면 발이 아니라 손으로 하네요. 여러분 또 길을 가다가 걸어갈 때 팔로 걷는 사람 있어요? 그런 바보 같은 사람, 힘든, 힘들게 걸어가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걸어가려면 어떻게, 뭘로 걸어가요? 그렇죠. 두 다리 이 발로 걸어가는 거예요. 내 몸을 이렇게 각 지체별로 서로 보완해주고 연약함을 채워주고 도와주고 밀어주고 해주는 것이 이 지체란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내 몸이 그러듯이. 그럼 교회 안에 서희도 주님의 몸된 교회고 명찬이도 현서도 현지도 지원이도 몸된 교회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 서희가 어디가 아파. 그러면 명찬이가 어떻게 해줘야 돼? 모르는 척 할 거야? 서희가 아프면 명찬이도 아플까 안 아플까? 아프지. 왜? 같은 한 주님의 몸이니까. 자, 여기 보세요. 목사님이 병이 들어서 아파. 팔 다쳐갖고 아파. 그러면 이쪽 팔도 아플까 안 아플까? 내 몸인데 한 몸이니까 아프지. 우리가 감기 걸려서 머리가 아파. 머리만 아픈가? 온몸이 다 아픈 거야. 그렇죠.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친구들 믿는 사람들은 한 사람이 아프면 다 아픈 거야. 또 한 사람이 즐거우면 다 기쁜 거야. 즐겁고 행복한 거야. 그게 몸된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와서요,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막 주먹질하고, 그걸 누구 때리는 거야? 자기 자신을 때리는 거랑 마찬가지지. 이걸 알아야 돼요. 주님의 몸된 교회는 지금 한 몸이라니까. 지체가 한 지체가 아니라 여러 지체가 있어요. 명찬이라고 하는 지체가 있고 현서라고 하는 지체가 있는데, 명찬이가 현서를 막 발로 때리고 그러면 누굴 때리는 거라고? 서희를, 아니, 현서를 때리는 게 아니라 누구를 때리는 거라고? 자기를 때리는 거야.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에 굉장히 많아. 이걸 모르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괜히 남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시기하고 뒤에서 남 욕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건 교회를 잘 몰라서 그래. 보이지 않는 이 몸, 한 몸, 이 한 몸은 한 지체가 아니라 여러 지체인데 서로 유기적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로 이렇게 서로 돕고 사랑하고 섬기고 하는 것이 유기적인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관계예요.
현서가 슬퍼. <laughs> 그러면 서희도 어떤 거야? 슬픈 거야. 마음이 아프면 같이 마음이 아픈 거야. 이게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이걸 아는 사람들은 교회 나올 때 그 사람들과 같이 교제를 나누니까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데요. 즐거운데요. 그러니까 또 보고 싶은 거야. 일요일 날 빨리 되었으면 돌아왔으면 좋겠어. 이래야 되는데, 아이, 교회 가기 싫은데 벌써 일요일이야? 이런 사람이 많아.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교회는요, 살아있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있는 이런 서로 어, 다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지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요, 지체는 여럿이지만 교회는 한 몸, 교회는 하나밖에 없대요. 어, 희한하네. 아니, 그럼 목사님, 우리 평택에 평택진리침례교회가 있고 또 이 옆에 동네도 교회 많은데요. 지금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두 가지 중에 지금 목사님이 어떤 교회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보이지 않는 것도 믿는 사람이라니까. 믿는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야. 지체는 여럿이지만 하, 교회는 하나래요. 한 몸이래요. 자, 보세요. 교회는 하나라고요? 둘이라고요? 하나, 단수예요. 보이지 않는 교회는 하나다. 그 얘기라고 해요. 그리고 이 교회는 누가 나눌 수 없어. 보이지 않는 교회는 누가 발로 차고 뭐라고 어떻게 해도 마귀가 막 괴롭히고 해도 나눠질 수가 없어. 그냥 하나야. 계속해서 하나야. 한 번 교회 안에 들어오면 나갈 수가 없어. 한 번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잃어버리지도 않아. 영원토록 그냥 주님 안에 있는 교회가 되는 거야. 마귀도 못 건드려. 야, 놀랍지 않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 교회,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예요. 자, 두 번째로 이번에는 무엇을 말하려고 할까요? 눈에 보이는 교회. 자, 눈에 보이는 교회는 오늘 우리 평택진리침례교회 이 조그만 좀 허름한 이 건물에다가 예배당을 만들어 놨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오늘 강대상에서 목사님 설교를 하고 있어요. 지역교회. 자, 이것을 무슨 교회라고 한다고요? 지역교회. 각 지역마다 이 평택시 합정동에 있는 교회, 눈에 보이는 지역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산에도 교회 있어요, 없어요? 건물 안에 예배당을 지어놓은 교회도 있고 상가에 있는 교회도 있고 집에서도 있는 교회도 있고 이런 지역교회는 굉장히 많아요. 대한민국만 있을까요?
다른 나라에도 유럽에도 있고 저 아메리카 지역도 있고 다 교회가 있어요. 곳곳마다 눈에 보이는 예배당, 어? 이런 건물을 얻어서 예배하는 예배당이 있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는 교회. 자, 그러면 이 눈에 보이는 교회는 누가 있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이곳에 모이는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믿으니까 오늘 나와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는 거잖아요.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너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지냈니? 예수님과 가장 깊이 기도하고 교제를 나눴니? 이런 교제가 돼야 되는데, 야야야, 너 한 주간 동안 티비 뭐 봤어? 뭐 봤어? 게임 뭐 했어? 어, 야야야, 뭐, 뭐 유명한 만화 영화 막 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거 없어요? 이제 제 만화 영화 안 봐요? <laughs> 파워레인저 막 그런 거 많이 좋아했잖아. 이제 한, 한물 갔어 이제? <laughs> 그래요. 보세요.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곳에 나와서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았는지, 힘들고 어려웠으면 기도했는지, 이겨냈는지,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교제가 있는 곳이 교회예요. 근데 교회에 와가지고 딴 것만 보고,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다, 예배 시간 다 마치면 또 유아실에 가가지고 티비 틀어놓고 야 재밌대 그럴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요. 물론 우리 어린 아이들이지만 서로 예수님 믿는 이런 믿음의 말과 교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지역교회가 하는 일들이겠죠. 아무튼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특정한 이런 지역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자, 그러면 지역교회가 이 모임 목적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왜 모였는지 성경 구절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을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좀 길지만 우리 친구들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어요. 명직이는 뒤에 성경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께서 더러는 사도로, 더러는 대언자로, 더러는 복음 전도자로, 더러는 목사 겸 교사로 주셨으니 이것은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마침내 우리가 다 믿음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곳에서 하나가 되어 완전한 사람에 이르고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리니 이것은 우리가 이제부터 더 이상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들의 속임수와 몰래 숨어서 속이려 하는 자들이 사용하는 간교한 술수로 말미암아 교리의 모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려 밀려다니지 아니하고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분께서 그분으로부터 온몸이 각 부분의 분량 안에서의 효력 있는 일에 따라 모든 마디가 공급하는 것에 의해 꼭 맞게 함께 결합되고 들어차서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를 세우느니라. 아멘. 길게 읽었어요. 목사님 뭐야? 요약을 할게요. 자, 교회, 이 지역교회의 목적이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믿고 나왔어. 그러면 나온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 가르치는 것을 우리 친구들을 점점점 성장하기 위해서, 세워주기 위해서, 강건하게 하기 위해서. 왜? 사악한 마귀가 사람들을 속이고 빼앗아가고 괴롭히고 나쁜 짓 하게 만들고 악한 생각 들게 하고 그런 잘못된 것에서 또 어떻게 해요? 지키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강건하게 위해서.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마귀가 유혹을 해. 서희야, 이번엔 예수님 믿지 마. 교회 가지 마. 다 거짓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무슨 말이야? 나는 예수님 믿는데 믿지 말라고? 이 나쁜 놈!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렇게 물리쳐야지. 마귀는요, 계속해서 믿는 사람들을 괴롭혀요. 예수님을 제대로 못 믿게 한단 말이야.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배웠, 배웠으면 물리쳐야지. 그래서 스스로 성장하고 세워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오늘, 오늘 계속해서 교리의 말씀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교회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믿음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알아야지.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또 보겠습니다. 같은 내용이지만 비슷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가서 볼게요. 사도행전 이 장 가서 보면 또 어, 말씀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이에요. 자, 초대교회 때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막 사람들이 수가 더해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모여지게 됐어요. 자, 사십이 절부터 볼게요. 시작. 그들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사도들의 교리와 교제 안에 머물고 빵을 떼며 기도하더라. 모든 혼 위에 두려움이 임하고 사도들을 통하여 많은 이적들과 표적들이 일어나더라. 믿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자기 소유와 재산을 팔아 각 사람의 필요대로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며 또 날마다 한마음이 되어 성전에 거하고 집에서 집으로 돌아가며 빵을 떼면서 단일한 마음으로 즐겁게 자기들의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백성에게 호감을 얻으니 주께서 구원받아야 할 자들을 날마다 교회에 더하신. 아멘.
와, 지역교회 그 기능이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고 기도하고 또 침례를 주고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찬양하고 그러네요. 또 주의 만찬이 있어요. 여기 보세요. 교회는 다른 절기 할 수, 필요가 없어요. 부활절 절기도 없어요. 그런 절기 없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절기도 없, 그런 거 없어요. 추수감사절 그런 것도 없어요. 다 거짓말이에요. 성경에 없어요. 없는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오늘날 신약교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절기가 있어요. 명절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주의 만찬이에요. 주의 만찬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 그 몸이 고통받고 죽으셨잖아. 찢기셨잖아. 그리고 피를 흘려주셨잖아. 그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빵을 떼고 또 포도즙을 나누어 먹는 그런 만찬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는 두 달에 한 번, 어떤 교회는 한 달에 한 번 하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매주 일요일 날 모여, 모일 때마다 하는 교회도 있어요. 각 교회가 교회 사정에 따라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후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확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이 주의 만찬에 참여해서 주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 있게 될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친구들이 이 지역교회가 이런 목적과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교회에 나와서 잘 우리가 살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는 또 목사님이 있고 가르치는 교사가 있고 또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있겠죠. 자, 시간이 다 갔지만 우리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 각 지역마다 있는 교회, 지역교회에 나왔어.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 어, 그 예배드릴 그리 참석 앉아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거죠. 명찬이 잘 대답했어요. 그렇죠. 내 역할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말씀을 잘 듣고 배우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잖아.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지. 듣고 배워야죠. 그리고 배운 말씀들을 가지고 실천하는데 사랑하고 섬겨야지. 나 혼자 잘난 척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배워서 아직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가르쳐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교회, 이제 결론적으로 교회가 무엇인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가지 얘기했어요. 교회는 눈에 보이, 보이지 않는 교회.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교회는 누구를 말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우리 친구들이 예수 믿으니까 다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몸된 교회예요. 알겠습니까? 이 몸된 교회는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몸이야. 근데 지체는, 몸은 하나지만 지체는 하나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예요. 아니, 지체는 여러 개라. 근데 그걸 한 몸이래요. 우리 친구들 다 여러 명이잖아요. 자, 근데 눈에 보이는 교회는 각 지역마다 세계 곳곳에 지역마다 세워져 있어. 예배당을 통해서. 근데 이 지역 교회가 하는 목적과 기능이 뭐라고요? 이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돼요? 그러다고 찬송하는 거 가르쳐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고 예배하는 거고 말씀을 잘 배워서 순종하고 전하고 내가 사랑하고 섬기는 거겠죠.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그게 올바른 교회예요. 근데 교회 가지고 맨 막 노는 거, 즐거운 뭐 게임하는 거, 어, 티비 보면 뭐 영화 보는 교회가 그러면 안 되죠. 예수님이 누군지 하나님이 누군지 가르치는 곳이, 또 그것을 알고 섬기는 것이 교회인 거죠. 우리 친구들이 바른 교회관을 이해를 하고 깨달아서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